안녕하십니까, 우병권 팀장입니다. 현재 저는 뚝섬역 1, 2번 출구 앞에 있는 서울숲 L타워 앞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서울숲더스페이스 지식산업센터 홍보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숲 그 위에 프리미엄을 더하다. 자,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이 건물이, 그 건물이 서울숲 더 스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여기가 경일중고등학교입니다. 위쪽으로 한강 성수대교가 보이죠. 자, 그 우측편에 건물 A자가 보이는데요. 저것이 아크로포레스트, 그리고 뒤편이 갤러리아 포레입니다. 지금 지식산업센터들이 여기에서는 안 보이는데 성수동에 지식산업센터가 엄청나게 많이 밀집해 있죠. 자, 좌측에 보이는 성수대교 아래쪽으로 서울숲이 한가득 보입니다. 서울숲 끝나는 쪽으로 가면 현재 아크로포레 뒤편에 있는 과거의 삼표 레미콘 공장 부지가 있습니다. 이곳에 오세훈 시장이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GFC 글로벌 미래 업무지구, 이것을 이제 만든다고 했죠. 초고층으로 들어갑니다. 타미해서 A, TAMI 관련된 기업들을 유치해서 입주시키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유니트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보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밖에서 봤던 이미지 사진이 그대로 있죠. 여기는 성수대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서울숲, 동호대교의 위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서울숲 더 스페이스 뒤편으로 보면 아크로포레스트, 갤러리아 포레, 그 뒤편에 삼표 레미콘 부지가 있습니다. 저희 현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이 되면 지하 5층, 지상 12층에 멋진 건물이 들어서게 되겠죠.
현재 저희 현장은 뚝섬역과 서울숲에서 약 300m, 실제 도보로 3분 정도 걸립니다. 더블 역세권입니다. 너무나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앞으로 이런 현장은 다시는 찾아볼 수 없고 성수동의 지식산업센터 부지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 부지도 없을 뿐더러 설령 나온다 해도 자그마한 오피스 부지 정도, 오피스 빌딩 부지 정도, 그런 것들이 추후에 공급되겠죠. 서울숲역 보이시죠? 바로 여기에 D타워가 있고요. SM엔터테인먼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울숲역 쪽에서 뚝섬역 방향으로 가다 보면 현재 무신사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사옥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수 지역은 지금 현재도 아주 뜨거운 지역이고, 특히나 오세훈 서울시장의 개발 발표로 인해 가지고 저희 현장으로 홍보관으로 많은 고객들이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가격도 양극화, 성수동은 3.3제곱미터당 3천만 원을 돌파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부지가 없고 부지 가격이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다. 지주가 지금 갑입니다. 이 성수동은 한국의 브루클린으로 불릴 정도로 hot place로서 지금 현재 젊은 층의 각광을 받고 있죠. 자, 성수동 지역의 일대 토지 실거래 현황 2022년 기준입니다. 1억 5천, 최소한 1억 5천 이상이죠. 2억이 넘어가는 땅도 있습니다. 강남에 있는 기업들이 그 대체지로서 바로 성수동으로 몰려들고 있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크로폴의 앞에 있는 D타워, 그곳에 SM엔터테인먼트가 입주해 있습니다.